아, 이거 짬뽕인데? <laughs> 이쪽이 파닭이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닭 되죠?
네.
예.
제가 잘 보이죠?
예. 바삭하게 튀기려면 두 번 튀겨야 되는 거죠? 아니?
우리는 두 번은 안 튀겨요.
아, 두 번 안 튀겨요?
예.
아, 그러면 또 특별히
튀김은 두 번을 튀기면은 이 고기에 기름이 먹고 들어가갖고 느끼해서 못 잡혀요.
예, 두 번 튀기면. 네. 아, 느끼해서.
예.
그러면 굉장히 바삭하잖아요.
그렇죠.
사장님만의 뭐 비법이.
그러니까 한 번에 온도를 잘 맞춰서 잘 튀겨야죠.
네. 아, 온도 몇 도예요? <laughs> 보통 뭐 180도, 170도 하잖아요.
맞아요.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와, 비주얼.
그렇게
양이 상당히 많다. 양이 보통 닭보다 양이 많죠.
네, 거의 그냥 일반 프랜차이즈보다는 양이 훨씬.
당연히. 많죠, 후라이드. 예. 감사합니다. 예. 조치원에 있는 신흥파닭, 파닭의 원조집인데 여기가 세종시죠. 이제는 세종시, 옛날엔 조치원인데, 3대 천왕 저희 백종원 씨도 나와서 더 유명해졌는데 원래 유명한 집이에요. 그리고 한 30년, 40년 정도 된 집인데 이 집이 1대 할아버지 그리고 2대 아버지, 지금은 아드님이 계속 이어서 하는 3대를 이어가는 집입니다. 우선 양이 많네요. 양이 18,000원인데 와, 후라이드 치킨에 보통 프랜차이즈 치킨보다도 양이 더 많아요. 이만큼이 박스에 안 들어가잖아요. 양 자체가 많고 바삭하게 튀긴 파기름 파기름 하는데 기름과 파는 정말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죠. 자, 3대 천왕에서 백종원 씨가 이 뚜껑을 덮어서 20분 정도 놔둬야 고기의 파향이 싹 스며들어야 맛있다고 하는데 그게 맞기도 하고 또 좀 아니기도 해요. 그게 왜냐하면 바삭한 튀김하고 닭하고 또 따로따로 먹어야 맛있기도 하고 좀 눅눅해지더라도 파 향이 고기에 딱 들어가야 맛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반은 파를 좀 안에 넣고 반은 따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 있고요.
자, 양념치킨 소스도 주셨는데 우선 바삭한 치킨 먼저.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두 번 튀기진 않는데요. 한 번에 딱 튀겨야지 두 번 튀기면 기름을 많이 먹어서 느끼하다고 하시는데, 우리 보통 튀김은 두 번 튀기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아, 고소하다. 고소해요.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다사랑 치킨을 먹으면 다사랑 치킨 튀김옷이 굉장히 고소해요. 고소한 향이 나는데 나중에는 조미료 맛이 좀 많이 나긴 하지만 다사랑 치킨의 그 튀김옷처럼 고소하고 달콤합니다. 그리고 시골 통닭, 그 닭집, 시골 닭집에서 튀김처럼 굉장히 맛있네요. 고소하고. 자, 닭을 먹고, 아, 파. 근데 파를 따로 먹어도 맛있어요. 사장님 여기 후추 소금은 안 주세요?
후추 소금이요?
네.
소금은 거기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예, 후추는 없어요.
아, 후추는 없고 그 소금은 여기다 이렇게 덜어서.
예, 예.
우리 사장님 여기 음악 하시나 봐요. 여기.
아, 조금 하는데 바쁠 땐 못 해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연습실에 가서 하고 안 하고.
아, 저는, 어떤 거 하세요, 음악을?
저 색소폰이에요.
색소폰.
예.
아, 멋지시다, 우리 사장님. 여기 그러면 저녁 때 오면은 들을 수 있어요?
저녁 때는 손님이 있어갖고 그냥 또 시끄러운 거 싫어하는 분들이 계셔서 예.
아, 손님 계실 때 하시는 건 아니고 그냥 혼자 취미로.
예, 제가 취미로 그냥 하는 거예요.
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아, 후추는 안 넣어주시네. 후추하고 이 기름하고 해도 굉장히 향이 좋은데 저는 후추 소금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이거 구운 소금이네요.
구운 소금이에요. 예, 예, 예.
네, 구운 소금. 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 정도 튀기면 좀 딱딱할 수도 있는데 딱딱하지는 않아요. 고소한데 많이 튀겼는데도 딱딱하지 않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 뻑뻑하지도 않고. 잘 튀기셨네요. 그냥 후라이드만 소금에 찍어서 먹어도. 자, 파하고 치킨하고 한 10분 정도를 놔뒀는데, 자, 파 향이 치킨에 스며들었을까요? 아, 스며들었네. 역시 기름하고 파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누가 만들어낸 조합인지 몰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 중국 요리에도 파기름을 딱, 기름을 파 위에 뿌리는 게 있죠. 그러면 향이 확 올라오면서 맛있는데 느끼함이 확 사라져요. 양이 많아서 저는 튀김옷이 굉장히 두꺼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튀김옷이 두꺼우면 고기가 적어도 양을 늘릴 수가 있는데요. 튀김옷이 굉장히 얇습니다. 두껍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튀김옷이 굉장히 크리스피하네요. 조치원에 왕천파닭이라고 있어요. 신흥파닭, 왕천파닭이 있는데, 둘 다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는데 왕천파닭은 프랜차이즈가 많이 있죠. 그런데 저희 집 앞에도 있어서 왕천파닭을 가끔 시켜 먹는데 거기도 맛있어요. 맛있는데 튀김옷이 좀 많이 두꺼워. 양은 굉장히 많은데 튀김옷이 두꺼워서 먹다 보면 이내 질리는데, 제가 <laughs> 거기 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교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튀김옷이 얇아서 좋네요. 거기는 먹다 보면 이게 밀가루가 너무 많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튀김옷이 얇고 닭도 부드럽고 청주의 청송통닭만큼이나 크리스피합니다. 바삭하고 같이 먹어요. 와, 와, 세다. 간은 별로 안 짜죠.
소금이 땡기는데요.
소금이 땡겨? 싱거워? 그래.
막 싱거운 건 아닌데.
이 간이 많이 안 돼 있어. 그리고 조미료, 우리 다사랑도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프랜차이즈 같은 게 시켜 먹으면 뒷맛이 조미료 맛이 많이 남잖아. 근데 아직은 자취 이제 처음 먹어서 그런데 조미료 맛이 안 나네. 그게 좋네요. 양념치킨 소스를 좀 주셨는데, 오, 약간 마늘 매운맛이 있네요. 달콤하면서 마늘 매운맛이 있는데 직접 제조하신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산 소스, 양념치킨 소스에다가 마늘을 좀 다져 넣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맛은 있는데 좀 흔한 맛.
1시간 전에 밥을 먹고 와서 찰친하고 같이 열심히 먹었는데도 이 정도가 남았어요. 싸서 가져가서 또 식어도 맛있거든요. 또 이 양이, 남긴 양이 닭 한 마리 그냥 산 양만큼 많아요. 와, 열심히 둘이 먹었는데도 양이 많아가지고, 양이 이 정도 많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튀김옷으로 양을 늘릴 수가 있는데, 튀김옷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바삭하고 이 하얀 부분, 튀김옷 하얀 밀가루 부분이 안 보이죠. 바삭하고 바로 달긴데 또 튀김옷이 얇으면 딱딱해질 수가 있는데 딱딱하지도 않고 정말 노하우요. 3대째 튀기신다는데 정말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통닭을 먹고 나면 입안에 조미료 맛이 많이 남잖아요. 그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조미료 맛이 많이 남지 않네요. 약간 남아도 심하지도 않고 진하지도 않고 깔끔합니다. 파하고 튀김하고는 정말 잘 어울리죠. 마늘하고도 잘 어울리고, 세종시 조치원에 오시면 신흥통닭집 한번 와보세요. 그냥 통닭은 통닭이죠. 다들 아는 그 맛이긴 한데 요즘에 유행하는 말로 정말 혜자스러운 통닭이고 맛도 혜자스럽고 양은 정말 푸짐합니다. 18,000원에 괜찮습니다. 뭐 흠잡을 데가 없네요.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